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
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고 하는 말씀은 우리가 평생 동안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수고와 슬픔 가운데 또 세상 가운데서 진정한 마음의 안식을 얻지 못하고 살아온 그 삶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또 무거운 짐은 바로 죄의 짐이라 할 수 있겠죠. 그 수고하고 무거운 죄의 짐을 짓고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지금 초대하고 계십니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약속의 말씀은 분명 우리 마음에 쉼을 주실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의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진리랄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그 말씀처럼 우리 마음의 자유함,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진리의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얻는 그 확실한 그 믿음으로 인한 마음의 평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무거운 죄짐을 벗어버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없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자랑할 만한 것은 십자가밖에 없다라고 말씀한 것처럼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짐을 벗어주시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자, 예수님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랬습니다. 그건 예수님의 성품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삶의 모습이 그 예수님의 온유함과 겸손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묵묵히 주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순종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흐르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할 때 주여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한 것은 그 예수님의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죠. 또한 예수님은 이제 그 신령한 세계에서 낮고 천한 이 세상 가운데 내려오셨고 짐승의 구유에 누이시며 또 생애 가운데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그런 겸손의 모습까지도 보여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그 마음이 온유와 겸손이다라고 어, 말씀하시면서 어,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얘기하셨죠. 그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자, 우리에게 주어진 멍에는 내 멍에가 아닌 바로 예수님의 멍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뒤에 말씀하기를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쉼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내게 주어진 것이 내가 갖는 멍에가 아닌 주님이 주시는 멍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멍에는 이 혼자 매는 것이 아니라 둘이 함께 매는 것이 멍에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는 그 말씀은 나와 함께 멍에를 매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대신 같이 그 짐은 짊어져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에 쉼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이 함께라면, 주님이 어느 곳이든지 함께라고 한다면 거기서 내가 견딜 수 있겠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은 우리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어떤 곳에, 어떤 형편에, 어떤 상황에 있든지 주님은 함께 계신다고 하는 분명한 약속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의 쉼을 얻으리, 그러면 너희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서 많은 그런 수고와 또 진정한 마음의 평안이 없는 그곳에서 우리가 쉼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 우리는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대신 짊어져 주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우리의 삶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가는 그 길을 하나님께서 지도해 주시고, 그래서 잠언 삼 장에도 말씀한 것처럼 내 모든 길을 하나님께 맡기라. 그러면 내 길을 지도하시라고 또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님이 멍에는 쉽고 가볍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주님의 그 교훈과 은혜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진리를 깨닫고 나면 우리는 그것은 가벼운 것입니다.
주님의 진리를 깨닫지 못했을 때는 그것이 무거운 짐이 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주신 그 짐은 주님이 짊어지신 짐이기 때문에 가볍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불신자들에게 주님이 말씀해 주신 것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삶에 쉼을 주시는 것이고 또 내가 감당해야 되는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이 대신 짊어져 주시겠다고 하는 분명한 약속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에 있는 말씀이요. 내 길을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며 라고 하는 그 말씀처럼 우리의 삶의 모든 길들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대신 그것을 짊어져 주시겠다라고 하는 분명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까지 있는 그 말씀은 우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우리 인생의 그 삶 속에서 매일매일의 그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 말씀 우리가 기억하고 암송한다면 우리 마음의 쉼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으로 늘 평강 가운데, 즐거움 가운데, 기쁨 가운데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라고 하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까지의 이 말씀이 우리 삶의 마음에 늘 평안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